안녕하세요, 유끌림입니다. 오늘은 루미스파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루미스파 디바이스에 전용 클렌징을 짜주세요. 가장 적절한 클렌징 양은 루미스파의 작은 동그라미 안에 가득 찰 만큼 짜주시면 되세요. 양쪽 볼, 이마, 코, 턱에 클렌징을 묻힌 다음 에이지락 전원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루미스파는 가로, 세로 방향으로만 사용해주세요. 루미스파로 클렌징을 하게 되면 가장 큰 두 가지의 장점은 딥 클렌징과 트리트먼트가 동시에 된다는 점입니다. 30초마다 드륵드륵 소리가 나면 다른 위치로 옮겨주세요. 피부를 눌리지 않고 피부에 떠다니듯이 살살 문질러주세요. 이중 구조의 헤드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며 효과적으로 블랙헤드와 노폐물을 제거해줍니다. 이마는 위아래로 지그재그 움직여주세요. 2분 클렌징이 끝났습니다.